비행기에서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新冠肺炎有阳性是对吗？啊，在这个酒店里吗？啊。10시 13분. 호텔 전화기로 체온 알려준 다음에 졸리다. 아침이 왔다고 해서 아침을 가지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보면 여기가 식빵을 주거든요. <laughs> 그래서 혹시 몰라서 이거를 파파고 사진 번역기로 다 돌려놨거든요. 쌈지? 쌈지가 뭐야? 너무 초월 번역 아니야? 뭔가 중국을 와서 느꼈는데 여기는 그건 있는 것 같아. 외국인이어도 네가 중국어를 못 알아들을 거면 네 알아서 하세요. 난 중국어를 할 테니. 살짝 이런 느낌이라서 사실 언어를 배우려고 온 거면 저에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 왜냐면 사실 영어로 해주거나 그러면 막 나처럼 번역기를 돌려가지고 이게 뭔 뜻이지? 이럴 필요가 없으니까 언어가 잘 안 늘거든요. 근데 여기는 중국은 어딜 가도 좀 비슷한 것 같아. 영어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지만 직원분들이 그냥 다 중국어 써요. 네가 뭐 알아들으세요? 알았어. 살짝 이런 느낌이긴 한데 근데 중국어를 못하는 사람들에겐 되게 막막하겠지만 어느 정도 하거나 아예 못해도 이제 조금 들리기 시작하면 그 이후로부터는 중국어가 빨리 늘 것 같은 느낌이긴 해요. 그래서 저는 사실 언어를 중국어를 배우려고 온 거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오히려. 맛있다. 맛있다. 살짝 딘타이펑 가면 나오는 그 커스터드 빵. 커스터드 크림 들어가 있는 거. 맛있네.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냄새는 뭔 냄새로 해야 되지? 매실? 뭐지? 말랑말랑해. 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나 이런 맛 처음 느껴봐. 뭐지? 이거 먹는 거 맞나? 아니야, 근데 이것도 되게 맛있게 먹는 사람이 분명 있을 거란 말이야. 이렇게 하면 안 돼. 어쨌든 간에 이거는 확실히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네, 밥을 다 먹으면 저 노란 봉투에 도시락을 넣어서 버려주면 되고요. 메디컬 웨이스트 이제 医疗废物라고 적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격리를 하면서 나오는 모든 폐기물들은 저 노란 봉투에 일괄적으로 버려서 방 밖에 둬야 하고요. 기본적으로 많으면 오전, 오후 하루에 2번 아니면 하루에 한 번씩 폐기물들을 모아서 방 밖에 둡니다. 그러면 오전, 오후 하루에 2번씩 직원분들이 오셔서 일괄적으로 수거해서 폐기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방 밖으로 나가서 쓰레기를 폐기하는 일은 없고 모든 폐기물들은 저 노란 봉투에 넣어서 방 밖에 두기만 하면 됩니다. 전날은 날씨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환기도 조금 하고 이제 커튼도 쳐서 햇빛 좀 들어올 수 있게끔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묵고 있는 호텔이 이제 햇빛도 잘 들어오는 편이어서 그냥저냥 만족해 가면서 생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커피를 마셔볼 거예요. 제가 가져온 포트에 물을 넣어서 가열을 해줄 겁니다. 잔이 작아서 뭔가 잘못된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작아, 잔이. 우짜지?
몰랐는데 이거 노래 가사 개쓰레기. 끝. 오늘 오전 계획은 커피를 마시면서 귀멸의 칼날을 볼 거예요. 방금 그 건강마라고 하는 그런 중국에서 이제 외국에서 입국한 사람들이 이제 격리 기간이 끝났는지 뭐 지금 격리 중인 건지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헬스킷이라고. 그래서 그냥 등록을 해두면 다 됩니다. 근데 이게 한국 번호로 인증을 해야 되는 부분이어서 중국에 들어오신 다음에 한국 번호가 필요할 때는 가능한 그 핸드폰 정지하실 때 본인 인증 문자는 수신할 수 있는 걸로 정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왜냐면 간혹가다 이렇게 인증이 필요할 때가 있어서 그렇게 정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문자는 수신 가능한 걸로 정지를 해놨기 때문에 문자 수신이 가능했고요. 그래서 등록을 하면은 헬스킷을 어디서 들어가냐면 그 위챗에 검색을 해요. 중국은 웬만한 건 다 위챗으로 다 하거든요. 그래서 입국하시기 전에 뭐 가지고 계신 모든 기기에는 다 위챗을 깔아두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접속하시면은 여기에 로그인을 하라고 떠요. 로그인 하시고 여권 정보 등록한 다음에 핸드폰 번호로 본인 인증한 후에 이제 등록이 돼요. 이렇게 자동으로. 이 쿼리온미라고 누르면요, 제 정보가 이렇게 뜹니다. 저는 지금 격리 중이기 때문에 이렇게 뜨고요. 이거를 해두시면은 나중에 격리 끝나고 나서 이동하실 때 이 QR을 보여달라 해요. 그럼 그때 보여주고 나는 격리 끝난 안전한 사람이야 라고 보여주면 됩니다. 네. 지금 수강 신청이 2월 21일부터라고 해가지고 그 전에 제가 유학생이어서 유학생이 들을 수 있는 수업을 보고 시간표를 조금 짜볼까 합니다. 周 2가 월요일이고 옆에 1-2 지에가 1교시, 2교시라는 거예요. 1교시, 2교시 연달아서 수업을 한다는 거고, 그래서 월요일날 1교시부터 2교시 동안 수업 한 번, 그러니까 주 1회 수업인 거예요. 그래서 사실 학점 자체가 2학점밖에 안 주긴 하는데, 저는 최소 전공 9학점에 교양 3학점은 채워야 되기 때문에 <laughs> 이 지금 업데이트 되어 있는 7개의 수업 중에 6개는 담아야 합니다. 사실 그 문학원, 그러니까 어학당에 있는 수업도 무료로 들을 수 있다고 하는데 그거는 학점 배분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제가 잘 몰라가지고 일단은 이거 보고 시간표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오전 7시쯤에 검사 받았던 게 3일차가 아니라 제가 입국했을 때 보시면은 제가 입국했을 때 탔던 항공기, 비행기에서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이게 기본적으로 확진자가 나오면 그 다음날 검사를 하거든요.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그래서 검사를 한 것 같다는 말이 있어가지고 살짝 당황스럽긴 한데 그 공항에 도착해서 공항에서 PCR을 받거든요. 근데 거기서 양성이 나온 것 같아요. 다른 분이. 누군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도 검사를 받은 것 같긴 한데 근데 그래서 아 그러면 뭐 양성 나온 사람이 있나 보다 어떡하지? 이러고 저도 공항에서 PCR 받을 때 마스크 내린 거 빼고는 한 번도 내린 적이 없긴 하거든요. 호텔 들어올 때까지. 장갑도 꼈고 그래서 문제는 없을 것 같긴 한데 조금 불안하긴 하네요. 코로나가 아니다, 뭐 맞다 아니다 뭐 이런 얘기가 왔다 가서 뭐 기다려야죠. 정확한 게 없으면 기다려야 되는 거고 호텔에서 계속 기다리다 보면 뭐 결과가 나오겠죠. 저는 음성일 것 같긴 한데 큰 문제가 없길 바라야겠어요. 그리고 저는 그해 우리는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 재밌어.
사주고 싶지 않을까?
방금 또 입국자 소통방에서 어떤 분이 말씀하셨는데 보시면 그 공항에서 따로 격리된 분이 있었나 봐요. 근데 그분이 체온이 좀 높게 나와가지고 체온 측정했을 때 체온이 좀 높게 나와서 따로 격리돼서 병원 가서 피 검사하고 뭐 CT 찍고 다 했대요. 다시 음성이 나와가지고 오늘인가 내일 중에 한 번 더 PCR 받고 음성 나오면 그때 격리 해제가 돼서 다시 호텔로 들어오시나 봐요. 또 여기 보면은 전화해보니 진짜래요 막 이런 게 있으니까. 근데 이걸 정확하게 제가 확인한 게 아니어서 저도 잘 모르겠긴 한데 일단 뭐 호텔에서 알려주겠죠? 哦，喂，你好，我有一个问题想问你，可以吗？啊，不是，我听说有人那个新冠肺炎有阳性，是对吗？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啊，在 这 个酒 店里吗？啊，治疗了，那还有人阳性吗？啊，在酒店里面没有了哦。啊，好好，今天早上检查的是因为第三天还是因为有人阳性才会检查？7111。啊，是例行检查啊，好好，OK，好，谢谢。嗯嗯。 지금 코로나 검사하러 온 것 같거든요. 나 왜 안 하지? 아, 鼻子吗？ 아니, 저 체온 재려고 했거든요? 저기 병원차 보여요? 왜 이런 누추한 곳에 오지 마세요. 유학생 대상으로 8시부터 뭐 프로그램을 한다고 해서 그걸 보고 있어요. 와이파이가 진짜 개쓰레기 와이파이 진짜 개쓰레기 같아.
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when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지금 3일차여서 지금 시간은 9시 32분이고 곧 3일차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걸 좀 세게 하네.